자, 오늘은 비담 3개, 네, 전설 4개, 네, 그리고 네, 확률업 말고 그냥 마일리지 해서 전설 5개, 그리고 일반 뽑기 70개, 꽤 많습니다. <laughs> 인간적으로 요 정도면은 비담 5성은 나와야 돼요. 그리고 일반 5성도 한 2개는 나와야 되고. 갑니다. 네. 암코볼 나와서 쌍코볼트 보고 싶다고요? 과연? 예, 유튜브 올리긴 할 건데 제가 빛 아크엔젤을 뽑는 걸 보여드릴게요. 풍호공은 없고 불호공 있고 불호공 쓰고 있어요. 미지의 소환서를 많이 뿌려가지고 조각작이나 어떤 좋죠. 이거 물 가루다도 나왔네요. 귀한. 자, 뽑습니다. 있는 재화 다. 바람의 소환서. 여기선 비담 안 나오나? 안 나오네. 자, 바람의 소환서. 사성 하나. 네, 바람 임프 챔피언이 나왔습니다. 자, 물의 소환서. 뭐 잘 뜨겠지? 아이씨, 5성인 줄 알았네. 아이, 3성밖에 안 나왔네. 느낌이 싸한데 잘 나오겠죠? 신비의 소환서 70뽑. 네, 여기서 비담 5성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뭐 딱히 노리는 건 없지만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시몬스급이 아니고 <laughs> 네, 갑니다. 빛 아크엔젤. 얍. 갑니다. 제발. 4성도 하나밖에 안 떴네. 비담 빛 가루다 같은 거 안 뜨나? 불방랑기사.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죠. 자, 아이고, 어? 하나 나왔는데, 아이씨, 하이 엘레멘탈.
너무 편한데 오늘 방송. 5성 하나급 나와야 되지 않나? 나왔다, 나왔다. 자, 빛 아크엔젤. 워베어. 암 워베어. 아무도 당신의 앞길을 막을 수 없습니다. <laughs> 빛 아크엔젤이 나와야 돼. 불 아크엔젤이 나와버렸어요. 이게 좋은가? 강화해제, 약화해제, 면역. 굉장히 국밥 캐릭터긴 한데 엄청나게 스킬 세트은 좋아요. 다만 5성이라서 데빌몬이 없어서 못 뽑을 뿐, 아, 못 쓸 뿐. 얘는 분명히 한 1, 2년 후에 엄청 떡상할 겁니다. 데빌몬이 좀 풀리는 순간에. 네, 지금은 데빌몬이 없어서 못 키우죠. 그래서 굉장히 좋은 캐릭이 떴어요. 네, 굉장한 상태예요. 아니 왜 4성도 안 나와? 망김 봐라. 30분 남았네요. 4성 2개. 자, 요즘 핫한 암카우걸. 아이, 전투 매머드. 암매머드 나오지. 하하. 비담이 진짜 안 나오네요. 또 나왔다, 5성. 자, 이번에야말로 빛 아크엔젤. 5성은 좀 나오네요. 네, 물펭귄, 귀여운 물펭귄. 자, 빛 아크엔젤.
자, 뭐냐, 뭐냐.
이번엔 널 선택한다.
널 선택한다.
결국
아! 풍발키리. 방출의 검. 못 쓴다고요? <laughs> 하하. 풍발키리는 그냥 쏘쏘하네요. 자, 마지막 10법. 근데 비담은 진짜 안 나온다. 삼성도 안 나와요. 아무 워베어 하나 나왔어요. 이렇게나 많이 뽑았는데. 오케이. 자, 어쨌든 5성이 2개나 나와가지고 상타치를 했는데 문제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나와야죠. <laughs> 자, 빛 아크엔젤 갑니다. 전설 5장, 빛 3장. 자, 편한 저녁. 네, 다 뽑아야죠. 자, 탈 것이 항상 모자르죠. 아하. 어? 암리자드맨? 잠깐만. 암속성이긴 암속성인데 독과 방어력 감소. 방어력과 대상의 약화 효과 개수에 비례한 피해를 주고 독을 부여한다고? 쓰레기인데요? <laughs> 마나쿨이 미쳐서 못 써요. 키우기 쉽게 생겼어요. <laughs> 야, 제 첫 비담 4성이 리자드맨입니다. 귀엽긴 하네. 아이, 갑니다. 4개 더. 좀 쓸만한 애들이 나오지.
자, 물 마샬캣. 자, 빛 아크엔젤. 아, 이거 완전 사성소환서네. 야, 이 풍마샬캣. 이 마샬만 나와요. 아, 너무 편한데 이거. 5성 하나는 나오겠지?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빛 아크엔젤. 아무도 상처받게 놔둘 수 없어. 아, 풍머메이드네요. 얘는 도대체 뭐하는 애지? 쉴드와 방어력 감소를 해제합니다. 방어력 감소를 부여합니다. 애매하네. <laughs> 인원은 다 구려요? 버리라고요? 아이씨, 나와도 왜 하필 이런 것만 나오냐. 자, 마지막 전설. 자, 비담. 아씨, 오늘 마샬캣만 나와요. 자, 어쨌든 5성은 많이 나왔어요. 근데 좀 애매하네요. 불 아크엔젤 말고는 조금 애매한 애들만 나왔는데, 여기서 이제 5성이 나와야 돼요. 여기서 빛 아크엔젤이 갑니다. 빛 아크엔젤. 갑니다. 빛 아크엔젤. 3장 중에 하나는 나오겠지? 갑니다. 제발. 얍! 빛 아크엔젤. 자, 가루다라도. 아!
비프랑켄. 1T예요? 저 있는 거라서. 갑니다. 예, 예. 아니면 예. 하나 나와주겠지? 자, 비다크엔젤. 자, 하나만. 잠깐만. 가루다. 이게 뭐냐. 엘리멘탈. 자, 마지막. 매번 편안한 방송 감사한다고요? <laughs> 괜찮아요, 뭐. 여러분들만 편했으면 됐죠, 뭐. 마지막 뽑기 갑니다. 시원하게. 빛 5성 한번 뽑고 갑시다. 얍! 가루다. 오! 야, 지금 시점에 비담 5성보다 더 기뻐요. <laughs> 와, 빛가루다 나왔어. 와, 행복해. 야, 지금 시점에 제일 필요한 거 나왔어요. 야, 지금은 진짜 비담 5성급이죠. 빛가루다 저한테는. 야, 이건 막판에 성공했네. 자, 이제 행복 서머너즈워 하겠습니다. <laughs> 빛 아크엔젤은 안 나왔지만, 저도 이제 빛 가루다 오너입니다. 아주 못 쓸 비담 5성보다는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빛 가루다로 행복 선물을 하겠습니다. 아씨, 오늘 물가루다를 레벨업 했는데 참 하루만 참을걸. 아니 뭐 둘 다 쓰면 되니까 잘 쓰겠습니다. 빛 가루다. 일단은 요렇게 그래도 5성 3개에 빛 가루다면은 나쁘진 않네요. 무난한 뽑기였습니다. 빛 가루다가 살렸다 진짜.
<laughs> 자, 빛가루다가 날 살렸다. 비프랭켄 나왔을 때 진짜 좌절했는데 행복서머 할 수 있겠어요?